한번 불을 지피면 그 온기가 백 일이나 간다는 온돌, 하동 칠불사 아자방이 최근 발굴 조사를 마무리하고 일반에 처음으로 공개됐습니다. 발굴 조사 과정에서 온기가 오래 갈 수밖에 없는 과학적 근거도 밝혀졌습니다. 이태훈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눈이 내린 지리산 남쪽 산기슭에 자리 잡은 하동 칠불사. 경내 한켠엔 아자방이라 불리는 온돌방이 있습니다. 신라시대 구들도사인 담공선사가 처음 만든 것으로 한자로 버금아자 형태를 띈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한번 불을 지피면 그 열기가 백 일이나 지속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자방은 지난 팔 년 동안 발굴조사와 복원공사 등을 마치고 일반에 처음으로 공개됐습니다.
눈으로 보다 보니까 훨씬 더 감회가 또 새롭기도 하고 우리 사람들이 또 조금 몰랐던 부분들이기 때문에 알게 돼서 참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아자방은 복층 형태로 만들어졌습니다. 스님들이 오랜 시간 수행한 뒤 몸만 돌리면 다리를 풀 수 있는 구조입니다. 서산대사 등 고승들이 수행을 한 곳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전통 온돌 문화와 불교의 참선 수행이 결합된 독특한 문화유산으로 최근 국가민속문화재로 지정됐습니다.
불 한번 떼놓고 어, 오롯이 정진에만 몰두할 수 있는 어, 그런 구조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불을 다루는 우리 선조들의 그 기술이 아주 뛰어났다고 봅니다.
발굴 조사 결과 아자방 구들에서는 고려시대 흔적들이 발견됐고 온기가 오래갈 수밖에 없는 과학적 근거도 밝혀졌습니다.
아궁이 쪽에 그 골이 거의 뭐 이 미터 이상, 이제 아랫부분은 이 층 내지는 삼 층 형태로 돼서 열을 다 품을 수 있게 돼 있고.
칠불사는 오는 오월 십오일 부처님 오신 날까지 아자방을 일반에 공개할 예정입니다. KNN 이태훈입니다.